24, 25. 7장 24, 25. 시작. 기드온이 사자를 보내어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행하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 사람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에 이르기까지 나루턱을 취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서 벳바라와 요단에 이르기까지 그 나루턱을 취하고 또 미디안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 사람을 추격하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가지고 요단 저편에서 기드온에게로 나오니라. 어제 우리가 낮예배 때 쭉 들었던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철저한 승리죠. 뭐 300용사 가지고 엉터리 방터리 같은 뭐 항아리 가지고 횃불 가지고 그 많은 군대를 이긴 어마어마한 승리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 어마어마한 승리를 마지막까지 이룬 다음에 이 승리를 그대로 계속 이어가는데, 이런 엄청난 승리를 얻었는데 그들에게 닥친 첫 번째 사건은 우리가 잘 알듯이 8장 1절입니다. 시작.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미냐 하고 크게 다투니라. 에브라임이 와서 왜 우리랑 같이 안 갔냐고 막 시비를 걸고, 그러니까 큰 전쟁에서 이겼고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이겼고 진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이겼는데 그 다음에 쏟아진 첫 번째 시험은 또 싸움이에요. 근데 누구냐? 우리 족속하고 미움을 당하고 원망을 당하고 불평을 하는, 근데 이 상황에서 흥분하지 않고 그들을 지혜롭게 말해서 그 위기를 넘기는 모습을 우리가 배웠죠. 3절입니다. 시작. 3절 시작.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의 노가 풀렸다. 그러니까 그들은 화가 많이 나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기드온에게. 기드온에게 어떻게든 흠을 잡고 기드온이 어떻게든 잘못되는 걸 바라고 있고 기드온이 잘 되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 왜냐면 네가 잘 되면 우리의 인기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찌 보면은 적들과의 싸움보다도 아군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밖에서 막 영적 전쟁하고 사단과의 전쟁하고 마귀와의 전쟁에서는 다 이길 수 있는데 우리끼리 안에서의 무언가의 싸움이 생기고 우리 안에서 다툼이 생기면 잘 이기다가 이거에서 무너지더라고요. 잘 이기다가도 안에서 내부의 적에게 마음이 상할 수 있고 마음이 무너질 수 있고 마음이 쓰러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그걸 교묘하게 기드온 족속을 공격을 해요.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할 때 아무튼 기드온이 적들과의 싸움보다도 더 힘든 내부와의 싸움에서 흥분하지 않고 뭐 이렇게 오버하지 않고 차분하게, 겸손하게 대할 땐 겸손하게, 낮아질 때는 낮아지게, 또 무서울 땐 무서우게 전쟁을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4절입니다. 4절 시작. 기드온과 그 쫓는 자 300명이 요단에 이르렀을 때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이게 지금 기드온이 그 전쟁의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내부적인 어떠한 다툼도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대로 지금 쉬는 게 아니라 바로 또 그 적들을 쫓아가서 마지막 승리를 얻기 위해서 또 따를 때 쫓아갔던 300명은 아무튼 몸이 피곤하다. 지쳤고 피곤하고 좀 쉴 수 있지만 지금은 쉴 때, 인사하겠습니다. 지금은 쉴 때가 아닙니다. 피곤하지만, 저는 이 단어에서 너무 큰 은혜를 받았어요. 야, 피곤하지만 지도자가 안 쉬는 거야. 300명은 쉬고 싶은데, 밥도 좀 먹고 싶은데, 잠도 좀 자고 싶은데 이 지도자가 안 쉬고 쫓아가는 거야. 근데 이 지도자는 외부와도 싸웠고 내부와도 싸웠고 이 사람도 좀 피곤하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마지막 승리를 위해서 인사합니다. 지금은 쉴 때가 아닙니다. 피곤하지만 진짜 지금은 쉴 때가 아니라 오히려 더 깨어서 따라 쫓아가야 되는데 5절입니다. 5절 시작. 6절. 그래서 기드온이 300용사 데리고 죽으라고 쫓아가고 있는데 숙곳 지역에 이르러서 너무 피곤하니까 그 사람들에게 떡을 좀 달라고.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네가 떡을 달라고 그러면은 지금 네가 쫓아가는 왕들이 있는데 그 왕들이 더 무섭거든요. 왜? 아무리 봐도 그 왕들은 몇만 군데의 왕이고, 이게 지금 300명이 지금 도망간 왕은 지금 몇 명을 데리고 도망갔냐면 10절입니다. 10절 시작. 그들이 지금 아무리 대패했어도 15,000명이나 남아있거든요. 지금 15,000명이 막 도망간 거고 뒤에서 300명이 죽이겠다고 쫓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 쪽으로 봤을 때는 이 300명이 그 12만 명을 죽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공포의 숫자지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진짜 주일학교가 청년들한테 일로 오라고 지금 소리 지르면서 쫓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된다. 야, 이걸 어떻게 너희를 도와? 만약에 너희들한테 떡을 줬는데, 너희들한테 먹을 거 줬는데, 만약에 15,000명이 돌아와가지고 너 왜 떡 줬냐고 때리는 순간 우리는 죽는 거니까 우리는 떡을 못 주겠다. 7절입니다. 7절 시작.
거기서 결국 떡을 못 얻어먹죠. 그러니까 쉬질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충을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뭐라도 좀 먹고 기운을 차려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막 영빨 땡기고 막 어쨌든 영적 싸움하고 막 따라가다 보면 이게 요때쯤엔 여기서 좀 공급이 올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뭐 엄마 아빠한테 오기도 하고 친구한테 오기도 하고 회사 가서 오기도 하고 뭐 학교에 가서 오기도 하고 이렇게 좀 와줘야 힘이 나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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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이게 이제 갔는데 이제 떡은 안 주고 무시만 당한 거예요. 이제 떡은 못 먹고 무시. 그러니까 그전에도 피곤해 죽겠는데, 그전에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제 염장까지 터지는 거예요. 이제 바로 이어서 또 갑니다. 8절 시작. 그러니까 또 염장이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다른 곳에 가서 거기서 또 이렇게 뭘 달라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9절 시작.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니까 아까는 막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찢어 죽일 거라고, 이번엔 니네 망대를 다 부셔버릴 거라고. 그러니까 기드온은 지금 300명 앞에서 사실상은 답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좀 멋있게 좀 폼을 잡고 뭘 일을 하거나 뭐 300 군사에게 뭘 좀 주면서 해야 되는데 주는 건 없고 구해지는 건 없고 아무튼 이긴다고 믿고 따라가고 있고, 그러니 이 300명은 지금 리더를 믿고 따라가고는 있지만 사실은 지금 볼 꼴 못 볼 꼴 들을 말 안 들을 말을 다 듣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따라갔는데 거기 남아있는 군사가 1만 5천 명이더라. 처음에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12만 명 그냥 막 싸워서 어떻게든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10만 명 죽을 수 있지만 이게 15,000명 대 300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게다가 그 300명은 지금 지칠 대로 지친 거, 피곤할 대로 피곤하고 무시 당할 대로 당했고, 솔직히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좀 서운한 말도 들어서 마음도 상했고, 근데 지금 상황이 질 때가 아니고 쉴 때가 아니니까 끝까지 싸우죠. 끝까지 싸워서 11절 시작. 12절. 그 대패를 당하고도 적들은 안연히 거하고 있더라면. 왜냐면은 그래도 한 번은 크게 졌지만 그래도 아직 군사가 많고 아직은 게임이 안 되는 싸움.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수련회하고 막 이렇게 집회 같은 걸 이렇게 다니면 수련회 때 아이들이 은혜를 많이 받거든요. 아이들이 캠프 때 은혜를 많이 받고 변화가 많이 되는데도 보면은 마귀가 별로 놀라진 않는 것 같아요.
별로 이렇게 한국교회가 어마어마하게 은혜를 받아도 별로 마귀가 놀라질 않아. 왜냐하면 어차피 오래 못 갈 걸 아는 거야. 어차피 며칠 못 갈 걸 아는 거야. 마귀가 우리를 믿으면 안 되는데 중요한 건 마귀가 자꾸 우리를 믿는 거야. 왜? 넌 곧 스스로 무너질 거야. 넌 아멘이가 아무튼 간에 넌 자꾸 스스로 안 돼. 한국교회는 또 싸울 거고, 중고등 뭐 특별히 니들은 뭐 또 게임할 거고, 또 욕할 거고, 또 음란할 거고, 또 싸울 거고, 또 시기. 그러니까 니들 스스로 무너질 거라. 안연하게 대기하고 있을 때, 여기에서 그들이 안연히 있을 때 또 쫓아가서 그들을 파하고 온 군대를 그 왕들을 사로잡고 온 군대를 파하니. 인사합니다. 쉴 때가 아닙니다. 마지막 왕을 잡을 때까지, 온 군대를 파할 때까지 아직 쉴 때가 아니라. 만약에 멈췄으면 이 온 군대를 파하지 않으면 나중에 얘기를 듣겠죠. 우리 공격한 게 300명이래. 우리한테 던진 게 항아리래. 우리끼리 싸워서 죽은 거래. 이거 소문났으면 어쩌면 더 열받아서 더 화가 나서 더 준비해서 들어오면 그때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길 때, 그러니까는 근본 내 안의 죄를 뿌리 뽑을 때까지 싸워서 완전히 없애버려야지. 조금 착해진 거, 조금 순해진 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수련회 다니면서 제일 힘든 게 2박 3일 조금 은혜 받은 거에 만족하고 갔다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 우리가 1년 했다고 될 게 아니고 2년 했다고 될 게 아니고 여기 엄마 아빠가 있다고 될 게 아니라 내 안에 지금 싸움이 있을 때 이 싸움을 마지막까지 이길 수 있도록, 완전하게 이길 수 있도록 쉬어서는 안 된다. 이들의 몸은 피곤한 상태고, 이들은 내부적으로 무시당한 상태고, 이들은 지금 가면서 먹지도 못하는 상태고, 지도자를 신뢰하자니 지도자가 먹을 거 하나 못 구해준다면, 그러니까 답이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지만 지금 상황에선 순종으로 따라가 승리를 거두는 거예요. 결국은 기드온이 완벽한 승리를 구하고 돌아오면서 이제 숙곳, 망대 이제 다 죽입니다. 16절, 17절 시작. 인사하겠습니다. 줄 잘 서야 됩니다. 지금 이게 미디안 편에 쓸 건지 이스라엘 편에 쓸 건지, 이스라엘 기드온 장군은 300용사밖에 없었고 적들은 12만 군사고 그 당시에 최강국이라면 지금 거기서 세상 편에 줄 섰는데 그 줄 쓴 걸로 인해서 그 족속이 망한 거죠. 찔려 죽고 무너져 죽고 사실은 험한 꼴. 그래서 이게 참 줄을 잘 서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되는 줄에 서 있는 건지 우리가 지금 안 되는 줄에 서 있는 건지 눈치가 좋아야 되는데, 인사하세요. 줄 잘 서셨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무조건 이깁니다. 그러니까 하늘문 복음이 이긴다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다만 이 승리에 동참하는 자가 될 거냐, 구경하는 자가 될 거냐, 의심하는 자가 될 거냐, 아니면 잠깐 맛봤다가 떨어지는 자가 될 거냐, 우리 선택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쉬는 순간, 우리가 멈칫하는 순간 어쩌면 우리 이 복음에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어쩌면 이 복음에 의심이 들어오는 건 순식간이더라고요. 돈에 대한 의심, 사람에 대한 의심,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거 뭐 의심 들어오는 건 순식간에 들어오는 거예요. 뭐 걱정 들어오는 것도 순식간에 들어오고, 불안과 두려움이 들어온 것도 순식간에 들어온 거예요. 마지막 적을 파할 때까지는 절대 쉴 수도 없고, 절대 멈춰서도 안 되고, 줄 잘 서서 죽어라고 따라가야 돼. 쉴 때가 아니고, 비록 몸은 피곤하지만, 비록 몸은 쉬고 싶지만, 비록 몸은 잠깐 한 타임이라도 무언가의 다른 길을 가고 싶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 인사합니다. 쉴 때가 아닙니다. 마지막 모든 적들을 파할 때까지, 마지막 적의 왕들을 다 잡아올 때까지 지금은 쉴 때가 아니라 더 힘을 내서 더 손잡아주고 더 달려서 마지막 승리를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마지막 승리를 얻은 근본의 시작이 언제였었냐? 6장입니다. 6장. 이렇게 모든 300명이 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목숨 걸고 기드온을 쫓아가서 승리할 수 있었던 그 시작점이 된 일은 27절, 6장 27절, 26절, 27절 시작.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을 쌓고 수소를 취하고 아세라 찍어버린 아세라로 불태워버리면서 예배를 드리고, 이 모든 것들을 말씀대로 기드온이 첫 번째 순종을 하는데, 근데 그 순종할 때 너무 무섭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함으로 백주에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러니까 사실은 기드온의 순종으로 이스라엘의 구원과 이스라엘의 승리가 시작이 되는데, 시작할 때 정말 배짱껏 시작한 게 아니라 정말로 두려움은 있었다는 거예요. 아세라를 찍어버리는 거, 우상을 찍어버리는 거, 그걸 찍어버리고 불태워버리고 예배드린다는 건 모두를 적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내가 복음대로 살겠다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공경에 처할 수도 있는 엄청난 결단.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정말로 그 다음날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을 봅니다. 31절, 30절, 시작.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당연히 죽을. 그러니까 그 당시 아세라를 찍어내는 건, 아세라를 불태우는 건, 이거는 뭐 넌 죽어야 돼가 아니라 당연히 죽는 거야. 그지? 당연히 망하는 거야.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 선택하는 길, 우리가 배워가는 길은 어찌 보면 세상적으로는 죽을지도 모르는, 처음부터가 죽을지도 모르고 망할지도 모르고, 아니 이미 어떤 300명이 15,000명을 쫓아간다? 300명이 12만 명하고 싸운다? 싸우러 가는데 항아리 들고 나간다? 이미 이건 당연히 지는 게임, 당연히 죽는 게임, 당연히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숙곳 백성이 지혜로운 거죠. 아니 15,000명을 300명이 어떻게 해? 이건 당연히 니네가 지는 게임이야. 니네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이야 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수밖에. 그러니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나 지혜롭게 이 일을 잘 이겨서 32절입니다. 32절 시작. 그날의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단을 회파하였으므로 바알이 더불어 쟁론할 것이다. 그러니까 바알이 알아서 벌 줄 거니까 니들이 죽이지 말라고. 그러니까 만약에 <clears throat> 바알이 진짜면 기드온은 바알이 죽일 거니까 니들은 신경 쓰지 말라고. 그렇게 지혜롭게 그 문제를 해결하죠. 그러니까 원래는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사람들은 기드온이 당연히 죽을 줄 아는 거예요. 당연히 망할 줄 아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죽일 건데 우리가 안 죽이고 너는 바알이 더 찢어 죽일 거야. 넌 더 망할 거야. 이 복음에 있을 때, 이 복음을 따라갈 때 제일 많이 너 언제까지 그 짓을 할 거야? 야, 네가 거기서 뭐가 될 것 같아? 네가 뭐 하려고 그래? 사실은 사람들은 우리가 당연히 망할 줄 알죠. 당연히 안 될 줄 알고, 육체적으로도 사실은 피곤에 극치고 인간관계적으로도 피곤에 극치고, 사실은 아무것도 여기서는 사회생활을 배울 수도 없고 여기서는 무언가 엄청난 돈 버는 법을 배울 수도 없고 어찌 보면 안 된다는 게 당연해요. 근데 기드온이 처음부터 시작을 죽을지도 모르지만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동일하게 순종했을 때, 찍으란 거 찍고 헐라는 거 헐고 태우라는 거 태우고 그리고 나서 번제 드렸을 때 그에게 승리가 온 것처럼 우리 학생들도 우리 청년들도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은 돼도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된다고 빼먹어서는 반드시 승리가 오지 않으니까 죽을지 모르지만 망할지 모르지만 더 이상 갈 데 없을지 모르지만 더 이상의 미래가 안 보일지는 모르지만 끝까지 순종했을 때 말도 안 되는 방법의 승리는 우리에게 오는 줄 믿습니다. 인사합니다. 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찍을 때 더 찍어야 되고 드릴 때 더 드려야 되고 헐 때 더 헐어야지만 반드시 지금 쉬어서는 답. 그래서 기드온이 이 엄청난 승리를 거두죠. 아유, 기드온이 마지막에만 잘했어도, 참 끝에만 잘했어도 끝까지 좋을 텐데, 그렇게 이렇게 잘하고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도 결국 마지막에 가서 그가 쉬어버리는 바람에, 그가 마지막에 또 잠시 쉬는 바람에 결국은 미래가 가장 비참하게 되는. 8장입니다. 8장 29절 30절입니다. 8장 29절 30절. 28절부터 보겠습니다. 28절, 29, 30 시작. 결국은 그 전쟁 이후로 미디안은 이스라엘에게 복종하죠. 300명에게 12만 명이 지고 답이 없으니까 복종을 하고, 그때부터 40년 태평세월이, 정말로 오랜만에 느껴보지 못한 태평세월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태평세월이 이어졌을 때 쉬지 말고 준비했으면 이스라엘과 그의 후손들은 더 놀라운 미래의 승리와 대풍이 준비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때 그는 집에 가서 쉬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쉰 게 아니라 아내가 많은데 그 아내한테서 낳은 아들이 70명이나 될 정도로 어찌 보면 아이들과 아내와 가족과 집에서 쉬는 일에 자신의 모든 걸 올인해버린, 그러니까 다음을 준비하지 못한, 정말로 합판채, 어젯밤에 우리가 배운 이 합판채 만드는 놀이에 빠져서 나만의 합판채 만들다 보니까 그 어마어마했던 승리가, 어마어마했던 기적이 그대로 사라지게 되는, 그대로 물러서게 되는, 오히려 막 어디서 영적 전쟁이 있고 또 누가 와서 영적 전쟁하면 그냥 그 사람 때문에라도 그 교회 때문에라도 그 일 때문에라도 죽어라고 싸우다가 같이 영빨을 좀 땡기는데, 이게 이제 좀 가정적으로 평안해지고 사역적으로 평안해지고 삶적으로 평안해지고 두루두루 평안해지고 있을 때 나도 모르게 게을러지고, 나도 모르게 쉬는 걸 좋아하고, 나도 모르게 한 번 주여 삼창을 해도 그냥 잠깐 잠깐 평상시보다 조금이라도 더 준비하고 싸워서 주여 삼창 조금 더 진하게, 그래서 찬양할 때도 이왕이면 뛸 때도 더 열심히 뛰고, 막 할 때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노력해야지만, 그 정도 싸움의 모습을 보여야지만, 그러니까 가식적으로라도 자꾸 하다 보면 몸에 익을 수 있는 거니까, 뭐 안 해도 알겠지만 하면 더 할 수 있는 거니까 해야지만 그 다음 승리가 있는데, 이 기드온이 평안할 때 쉬니까, 기드온이 평안할 때 누리니까 결국 어떻게 되었냐? 33절입니다. 33절 시작.
34, 35. 결국은 기드온이 죽고 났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요, 그 어렵게 목숨 걸고 찍어낸 바알들을 또 섬기고, 음란 40년 태평세월 동안에 관리하지 않으니까, 싸우지 않으니까 목숨 걸고 그거 찍어버리는 바람에 그 승리를 얻은 건데, 우리 학생들도 청년들도 지금 우리가 목숨 걸고 게임을 찍고 음란을 찍고 술, 담배, 세상 욕심, 성공, 돈, 이거 지금 진짜 목숨 걸고 찍어내가지고 간신히 얻은 하나님의 태평과 평안과 풍년의 승리인데, 그거를 지켜내지 못하면 결국에 다음에 가서는 또 바울을 음란하게 섬기고 결국은 자기들의 신을 또 만들어 버리고 또 돈, 또 음란, 또 게임, 또 자식, 또 취업, 또 대학, 또 세상, 또 그것들을 만들어서 결국은 사면 모든 대적의 손에서 하나님이 날 살리신 건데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는 최악의 범죄를 저지르는, 그리고 결국 기드온 집안도 막 여룹바알 뜻이 바울의 단을 바울이랑 싸웠, 바울은 없어지는 그 엄청난 이름을 얻은 것이 더 오히려 부끄러움이 되어지는, 어찌 보면 참 비참한 미래를 맞이하는 걸 보면서, 아, 성경이 답안지면, 아, 오늘 우리에게 답안지를 주셨구나. 평안할 때 싸워라. 아무 일 없을 때 싸워라. 지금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났죠. 만약에 우리가 이 복음을 배우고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도 어느 날 또 내 신을 만들고 또 내 합판체를 만들고 또 내 죄에 빠져서 복음과 멀어진다, 우린 더 큰 죄를 당할 텐데, 오히려 어쩌면 일찍 죽은 사람이 부러울 수도 있다. 주님 앞에만 갈 수 있다면 오래 사는 게 절대 좋은 게 아니구나. 아, 큰일 한 게 더 좋은 게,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이 좋은 게 아니구나. 이게 어마어마한 40년 태평세월이 좋은 게 아니구나. 차라리 그때 빨리 죽었으면 오히려 하나님 영광이라도 나타내는데, 그때 내가 쉬는 바람에, 그때 내가 멈추는 바람에 아무것도 남지 못한 채 결국은 비참한 인생이 됐던 걸 보면서, 아, 하나님 답안지라면, 이 말씀이 답안지라면 지금 그나마 내 인생 최고의 태평기를 맞이하는 건 있을 때, 예전에 비하면 지금은 태평기 중에 태평기죠. 맨날 죽고 싶었고 맨날 도망다니고 싶었는데 지금 그래도 태평기의 태평기를 누릴 때 이제는 누리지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태풍 준비할 수 있는, 가을 태풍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겠습니다.
그 동생한테 제가 부럽다고 문자 보냈습니다. 야, 난 진규 동생이 부럽다. 마지막 날 내가 주님 앞에 가는 날 그 시간까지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마지막 날 그 시간까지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어제 부산에서 한 친구가 25살 과대표인데 자기는 탈출했다가 다시 들어갔다네요. 그래서 지금 한참 나오더라고요. 후배들이 그 안에 있으니까 들어가서 철골 구조물 들어주고 있다가 그 선배가 못 빠져나왔다네요. 야, 참 세상 사람들도 사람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하는데, 세상 사람들도 사고 터지면 그렇게 노력하는데, 근데 문제는 그 일 터지기 전에 더 준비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텐데, 기드온이 사고 터지고 목숨 걸고 두려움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승리를 얻었는데, 그러나 40년 태평세월이 그를 망하게 했고 그를 죽게 했고 그의 자식들을 다 죽게 만들어서 결국은 나라와 민족을 또 어려움에 빠뜨렸다면, 하나님 지금 나에게 이 시간을 줄 때, 먹을 수 있을 때, 잘 수 있을 때, 공부할 수 있을 때, 평안할 때 잠시 쉬고 피곤하다고 쉬고, 잠시 지쳤다고 쉬고, 잠시 내 생각한다고 쉬다가 혹시라도 하나님의 큰 싸움에 누가 될까? 우리 가정이 영적으로 밀릴까? 내 인생이 영적으로 밀릴까? 한국교회가 영적으로 밀릴까? 하나님, 우리에게 중보자의 사명 주셨다면 밀리지 말게 하시고 쉬지 말게 하시고 반드시 싸워 이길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달라고, 믿음의 은혜를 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